네, 안녕하세요. 오케이건설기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발전기는 디젤 발전기입니다. 디젤 방음형 발전기고요. 이 디젤 연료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제 뭐 배나 아니면 뭐 농촌 이런데 디젤 연료를 사용하는 곳에서 같이 겸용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요즘에 이제 연료비 절감이 좀 안 되긴 하는데 원래 디젤이 좀 가격이 싸죠. 근데 요즘은 이제 거의 비슷해져 가지고 연료비 절감 면에서는 약간 이제 또 디젤이 싸지기를 바라야 되겠죠. 이 디젤 엔진은 이렇게 둔탁한 소음이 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또 방음을 하기 때문에 사실 휘발유 오픈형보다는 굉장히 조용한 편입니다. 이게 계기판을 보시면 여기 이제 12V고요. 이제 아스를 멜 수 있는 거고, 이 12V 이거는 거의 사용하지 않고요. 지금 저희는 두 가지 용도의 콘센트를 제공합니다. 이 16A는 그냥 일반 저전압, 뭐 그라인더나 뭐 이런 거 사용하실 때 사용하시는 거고, 32A는 이게 이제 6.5kW죠. 그러면 3kW 내외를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3kW 이상, 이제 3kW대 이렇게 딱 목에 걸려서 좀 부하를 받는 장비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32A 잭을 쓰시면 충분히 전력을 빠르게 이동해 주기 때문에 부하가 좀 덜 받습니다. 그래서 약간 더 이제 뭐 3kW에 거의 근접한 기계들을 쓰실 때는 이 32A 잭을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리모컨과 그 다음에 리모컨과 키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리모컨을 사용하실 때는 키를 항상 off 시켜 놓으시고 키를 on 시켜 놓으시면 배터리가 방전될 위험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디젤이기 때문에 연료를 항상 그 앵꼬가 안 되게 조심해야 됩니다. 앵꼬가 됐을 때는 에어빼기 작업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번거롭죠. 에어빼기 정도. 그 다음에 이제 사용하실 때마다 엔진 오일을 점검해야 됩니다. 이 소형 디젤 엔진이기 때문에 엔진 오일이 약간씩 소모됩니다. 그 다음에 에어클리너, 일반 엔진하고 똑같습니다. 에어클리너도 좀 갈아주시고, 엔진은 100시간 정도 하면 한번 교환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게 지금 리모컨인데 이걸 off입니다. 이거는 시동을 끄는 거고 이쪽은 시동을 켜는 겁니다. 시동을 켜시고 시동을 반드시 꺼 주셔야 되고, 장난으로라도 이걸 눌렀으면 이걸 한 번 더 눌러 주셔야 됩니다. 이게 리모컨이 방향이 있기 때문에 이 전 방향에서 다 먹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한 방향에서 주로 먹는 거고요.
이 소음을 들어보시면 그래도 둔탁한 소음이면서 좀 조용한 편입니다. 네, 이렇게 꺼주시면 되겠습니다. 리모컨 방식이고요. 사실 리모컨은 보조적인 수단으로 되도록이면 사용을 하셔야 되고, 주 사용은 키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리모컨이 이제 보조적인 수단으로 사용을 하셔야 되고, 오늘을 소개해드릴 발전기는 디젤 발전기 6.5kg입니다. 6.5kg 맥시멈. 대략 3kg의 기계를 3kg 미만의 기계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이상이 되는 기계를 사용하면 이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거는 모든 발전기가 동일합니다. 가솔린 발전기도 예를 들어 10kg면 5kg밖에 5kg 미만의 기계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5kg면 2.5kg 이런 식으로. 이제 여기서 이제 예외가 있는데, 이제 모타들 이렇게 콘덴서가 부착된 모타는 3배를 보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2kg 모타, 2kg 콘덴서가 부착된 모타다 그러면 6kg가 돼야 되죠. 6kg 이상 되는 발전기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모타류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특히 이 점을 고려하셔야 됩니다. 일반 뭐 기계들, 전동기구나 뭐 일반 기계들은 2배를 보시고, 모타류는 3배 이런 식으로 선정을 하시는 겁니다. 이상으로 디젤 발전기 6.5kg 소개를 마치겠습니다.